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연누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여러분들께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차량인데요. 저희 믿차 어플에서 최저 소-, 시세 조회를 해봤을 때 가장 좀 저렴하게 나온 자동차 위주로 요새 방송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 마지막 추천 차량으로는 지프의 랭글러 제이케이 모델 되겠습니다. 자, 랭글러 삼 점 육 모델 스포츠 투도어 차량인데요. 자, 붉은색이 약간 좀 진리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굉장히 예쁜 랭글러 모델인데 이 차량 이천십오 년 구월에 등록된 사만 이천백이십칠 킬로미터를 탄 완전 무사고 특별효과 용도변경도 없는 성능 점검표 깔끔한 것도 갖고 있지만 보험 이력도 없습니다. 자, 이천육백삼십만 원에 나와 있네요. 함께 보시죠. 자, 오프로드의 강자죠. 오프로드의 대명사 지프를 삼 점 육 스포츠, 스포츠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소프트탑이 하드탑과는 다른 부-, 분위기를 되게 느끼게 해주는 차량이죠. 좀 더 앞쪽으로 조금 더 나, 많이 나와 있는 네, 범퍼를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에 맞는 커다란 휠 상태. 자, 트레이드는 지금 오, 많이 남아있어요. 구십 퍼센트 되어 있고요. 자, 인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인치가 어, 십칠 인치네요. 엄청 커 보이는데 십칠 인치. 타이어가 커가지고 그런가 봐요. 자, 투도어의 차량입니다. 자, 뒤쪽 트레이드 굉장히 좋고요. 뒤쪽도 구십 퍼센트 넘게 남아있고, 자, 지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 진짜 오프로드의 최강자로서 진짜 뚜껑을 열리고 달리는 그 기분이 굉장히 약간 군용차 그런 느낌이 확실히 드는 차량이죠. 자, 약간 버튼 누르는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공간성. 이게 소프트 top이다 보니까 열리면은 좀 더 많이 열릴 수 있습니다. 약간 찍찍이로도 되어 있고요. 자, 외관에 지금 흠집 하나 나지 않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굉장히 높게 탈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음, 자, 투도어 차량인데 이게 여기, 어, 소프트, 아, 지금 패브릭 소재로 되어 있네요. 자, 뒤쪽 차 보면요. 뒤에도 이렇게 시트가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우. 자, 쌍남자의 차. 자, 이 차량은 지금 꽂는 키죠. 꽂는 키입니다. 자, 시동 매우 잘 걸리고요. 자, 크루즈 컨트롤 가능하고 브이알 전화, 메뉴. 자, 앞쪽에 보면 사만 이천백이십팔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이 이티씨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의 가장 큰 매력은 이, 어, 선루프가 수동 형태로 이렇게 열린다는 건데요. 어, 이게 이렇게 제쳐지는 그런 느낌으로 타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게 감성이겠죠? 어, 그쵸. 자, 이티씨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여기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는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자, 브이알 전화, 라디오, 미디어 이렇게 터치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자, 볼륨 버튼. 자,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에어컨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오토로 에어, 오토로 지금 창문 여닫을 수 있고요. 자, 에어컨 가운데 그리고 사이드 미러 이렇게 제가 조절하면은 라이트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자, 미끄럼방지 체제 제어 장치, 그리고 여기 헤드램프, 그리고 사륜에 맞게끔 사륜 구동이니까 이륜과 사륜을 움직일 수 있는 이렇게 변속기 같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변속기 들어가 있고 사이드 브레이크. 자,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거의 새 차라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고요. 자, 앞쪽 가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오프로드, 오프로드의 대명사, 그리고 오프로드의 강자라고 불리는 우리 지프의 랭글러 제이케이 삼 점 육 스포츠 투도어 모델인데요. 자, 아무래도 이 차량은 약간 뭐랄까 남성미, 그리고 좀 더 오프로드, 그러니까 밖으로 많이 야외 스포츠를 많이 즐기시는 분들이 타면은 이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약간 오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차량은요, 정말로 예쁜 빨강색에 사만 정도밖에 안 탄 이천육백삼십만 원에 나와 있는 가격 대비 가장 저렴하게 나온 자동차입니다. 자, 이 자동차 마음에 드신다면요, 위쪽에 있는 번호로 차주분께 직접 연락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항상 좋은 중고 자, 자동차를 가지고 오도록 노력하는 연우나가 되겠습니다. 자, 내일 뵐게요. Bye, 미츠 피플.